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우리가 애환 속에서 태어난 존재라고 믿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 한다고 믿었다. 하나님은 인간적인 것을 초월한 존재이고 그 무엇도 차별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런 애환의 믿음을 지닌 채 계속해 걸어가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애환과 혼돈의 세상 속을 걸어갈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음, 우리는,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 좀 더 나은 삶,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마에 그런 땀을 흘려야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아, 지금 하고 있는 그대로 열심히 등, 등골이 휘도록 그렇게 열심히 죽도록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네빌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인간의 의식이 형체를 띄어 굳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했던 그 생각이 지금의 이 현실을 창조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했던 그 생각이 형체를 띄어서 에너지가, 그죠? 뭉쳐졌어. 굳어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민수기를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메뚜기로 보이더라. 그러니 그들의 눈에도 우리가 메뚜기로 보이더라. 예. 어, 이 말은 이제 비유입니다. 예. 어, 성경은 지극히 이제 음, 진주 같은 그 보석 같은 그런 어, 핵심 내용들, 그 비밀들을 은근히 감추어 뒀습니다. 그래서 아, 비유적 해석으로만 그 뜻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 나 스스로 나 자신을 메뚜기로 여긴다면 다른 사람들 역시 나를 어떤 존재로 메뚜기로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메뚜기처럼 작게 그렇게 여기고 생각을 한다면 그러한 마음가짐, 그런 어, 초점이, 관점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이어갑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 렌즈로 여러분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에게는 동등한 그런 달란트, 그 달란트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어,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해서, 그리고 세상이, 세상의 그런 어, 기준, 스펙, 이런 것을 토대로 스스로를 그렇게 잣대를 매기니까 자신이 정말 무력한 그런 메뚜기로밖에 비춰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실업과 전쟁, 그리고 치열한 경쟁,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를 무력한 메뚜기로 느끼게 만든다.
성경에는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무력한 메뚜기로 보았더니 이런 자아관념으로 인해 상대방의 눈에도 우리가 무력한 메뚜기로 보였다라고 말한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를 무력한, 무기력한 그런 메뚜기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꾸만 자기 자신을 하찮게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로 여기니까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그렇게 어, 여겨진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본 우리 자신의 모습, 다른 이들도 오직 그 모습으로만 우리를 보게 된다. 그렇기에 내가 나 자신을 새롭게 평가해 권능의 중심으로, 즉 거인으로 느끼기 시작한다면 이전에는 거인의 모습으로 나타나 나에게 위협하던 것들은 그들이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인 무력한 메뚜기의 형태로 되돌아갈 것이다. 네, 스스로를 이제는 거인으로 느끼기 시작하자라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 그리고 위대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소중한 존재, 특별한 존재로 여겨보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그동안 여러분들의 굉장히 이제 어, 위압, 뭐 위협, 불안감 안겨주고 두려움을 그렇게 조장하던 그러한 것들은 그들이 그것들이 있어야 할 그 곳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 네빌이 우리에게 하는 말은 뭐냐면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그 인식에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인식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음. 세상이란 이 어둠 속을 걸어갈 때 나는 빛이다라는 그 인식으로 걸어간다면, 네, 캄캄한 길을 걷더라도 돌뿌리에 채에서 넘어지거나 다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빌이 또 이제 주장하는 게 무엇인가 하면 삶에 다가온 모든 것들, 그것의 원인이 나의 의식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나의 혼돈의 원인, 그것을 결과의 세상 속에서 언제나 찾고자 할 것이고 그런 무익한 방황 속에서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삶에서 다가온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은 그것이 이제 어, 나타나게 된 창조된 원인이 여러분의 의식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 어, 현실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은 이 불만으로 가득 찬 인생조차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의식, 그 생각에서 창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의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불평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동안 해왔던 그런 생각을 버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그러한 것들로 가득 채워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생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그러한 것들만 생각을 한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아, 지금까지 그렇게 이제 고달팠던 그런 인생들과 결별할 수 있습니다. 아, 무익한, 무익한 방황을 끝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의식은 포도나무이고 자신이라 인식하는 것은 영양분을 줘서 생명을 주는 가지이다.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에게는 생명이 없듯이 그대의 인식에서 벗어난 것 역시 생명이 없다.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요. 음, 포도나무에서 이제 잘려져 나간 가지에게는 더 이상 생명이 없죠. 왜냐하면 이제, 어, 그 수액이 이제 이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뿌리에서 빨아당긴, 빨아올린 그 영양이 그 나무 가지로 더 이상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떤 것, 원하는 것, 그런 상상을 하겠죠. 꿈, 버킷리스트, 그러한 것들을 상상을 할 것인데요. 이제 상상을 쭉 할 때는 이제 포도나무에서 그 각 가지들에게 영양을 공급을 하는 그런 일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그죠? 그, 그, 그것처럼 여러분들도 이제 원하는 것들 상상을 할 때에는 그것이 이제 그 상상을 하는 것들이 창조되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음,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순간 바라는 것들을 인식하지 않는다, 상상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이 창조되지 않는다라는 것, 이제는 멈춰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창조가 되다가 멈춰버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꿈이 버킷리스트가 시들어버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대의 의식이, 여러분의 의식이 무언가에서 제거된다면 그것들이 존재는 사라져버린다. 그대의 의식은 삶의 모든 것들을 지탱해주는 생명의 수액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부자들은 부자들만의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그 사람들만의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 사람의 의식 상태, 의식 수준, 그리고 영적인 수준, 그 차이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현실, 이 외부 세계를 만들어낼 것이고, 그 사람의 그런 차이를, 수준을, 수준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어, 무조건 의식 성장, 의식 상승에 여러분이 힘을 쓰십시오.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고 인생을 바꾸자 한다면 스펙을 쌓는데 그렇게 어, 집념을, 집념을 하지 마시고요. 어, 스펙, 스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의식 수준을 높이고 의식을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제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어, 우리는 이제 육체라는 이 의복을 입고 있는 영혼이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고, 어, 우리의 부모님은 어, 신이다. 어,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그 절대자, 그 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신으로부터 우리는 이제 지음을 받았고, 그리고 그 신으로부터 우리는 전지, 어, 전능, 권능까지 우리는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내지 못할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데, 영성의 눈을 뜨라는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빠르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의식 상승, 의식 확장, 그리고 영적인 진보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 빨리 이제 어, 이루기 위해서는 그 영성의 눈을 뜨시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는 이 책 네빌 고다드의 믿음으로 걸어라 이 책과 함께 했습니다. 예. 어, 여러분 이 영상을 이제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어, 지금까지 김도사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